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여기서 하는 게 좋겠죠? 네네네네. 아, 빨리 나오고 싶었는데요. 예, 여러분 또 사진을 찍으시니까 우리 눈물을 많이 흘리신 주연 배우님들의 살짝 조금 이렇게, 어, 분장을 좀 고치느라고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맵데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제임스를 연기한 성종완입니다. 아, 이렇게 공연을 사랑하시는 관객분들을 위한 위메프의 특별한 시간, 위맵데이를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잠시 후 헬퍼봇이라는 구식 로봇들을 만나볼 텐데요. 이들은 예민한 로봇들이니 다음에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세요. 먼저 오늘의 무대 인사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것과 같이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어, 장비들을 꺼내셔서 많이 찍어주세요. 네, 그래서 인스타 또 뭐 싸이월드 뭐 이런 데다가 다 올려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고요. 다만 플래시를 터뜨리시거나 촬영 중에 다른 자리로 이동하시는 경우에는 우리 헬퍼봇들이 놀라거나 또 고장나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 자제 부탁드리고요. 어, 무대 인사 진행 시에, 어, 환호성은 아무래도 요즘 좀 그러니까 힘찬 박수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박수로 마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헬퍼봇들은 사람들의 큰 목소리에 놀라는 걸 가장 싫어하니까요. 네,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잠시 후 우린 헬퍼봇들의 해피엔딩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요. 자, 그럼 이제 올리버와 클레어를 무대 위로 모셔볼까요? 네, 박수 쳐주세요. <laughs> 아, 예. 여러분들 다 이런 게 있거든요. 아, 예. 아, 주혁 배우님 커튼콜 때 인사 좀 늦게 하시나 봐요. 난 인사한 줄 알고 잠깐 나왔다가 실례를 범했네요. 네. 자, 우리 올리버와 클레어 먼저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메프데이 관객 여러분. 저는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올리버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어 역할을 맡은 배우 홍지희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이렇게 위맵데이라는 좋은 기회로 이렇게 저희가 관객분들과 이렇게 직접 이렇게 벽을 뚫고 만나는 기회가 요즘 흔치 않은데 어, 너무 즐겁고 기쁘네요. 공연이 끝나고도 이렇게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눈을 마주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laughs> 괜찮으셨나요? 네, 박수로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입을 탁 봉해놨기 때문에 네, 박수로 표현을 해주셨어요. 굉장히 좋으셨던 것 같고, 자, 우리 클레오와 올리버는 어떠신지 이 자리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네, 어, 일단 저희가 이제 공연 시작한 지가 이십이일 날 첫 공하고 이제 이 주 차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관객석을 그득그득 채워주셔서 매번 너무 힘 받아서 공연하는 것 같아요. 요즘 너무 또 다시 너무 또 시기가 힘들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직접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어, 요즘에 사실 모두 다 되게 힘든 시기인데 이렇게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객석을 채워주시고 저희는 또 그 힘을 받아서 무대 위에서 연기하고 있어요. 정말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한치 앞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객석 채워주시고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같은 마음으로 엄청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또 이렇게 이 시간, 저는 이런 시간 되게 예, 예전에 많이 하고 되게 즐겨 했었는데 요새 기회가 없다가 또 위메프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 이렇게 환한 <laughs> 상태에서 뵐 수 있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어, 하루로 기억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위메프에서 준비한 선물도 있다고 들었어요.
<gasps> 진짜요?
예, 너무나 놀랄만한 요만한 <laughs> 어, 뭐 어떤, 혹시 두 분 들으셨나요?
너무 놀랐다.
어떤 건가요?
네. 네.
아, 예, 예. 저도 들었습니다. 저도 아까 받았어요.
뭐죠?
어, 예.
그 미니 파우치. 근데 그 위에 그 클레어가 그려져 있더라고요.
네, 제가 그려져 있는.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올리버가 그려졌으면 했는데, 그래서 내일 또 다시 와서 올리버 받아가야 될까 봐요.
아, 네, 그래서 내일 저녁과 아, 모레 저녁에도 위메프 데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때는 아마 올리버, 제임스도 혹시 있을까
제임스.
아, 있어요, 있어요.
모르겠네. 아, 그래요?
네.
있습니다.
네. 어, 또 좋은, 어, 말씀들 많이 이렇게 소문 내주세요.
네, 네.
씨 배우님, 뭐, 네.
네. 저도 사실 그 파우치 받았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러분 다 받으셨죠? 네.
뭐 넣으실 거예요?
저요?
네.
그게 고민 중인데요.
네.
지금 거기 뭐를 넣을까. 네.
네. <laughs> 아까 뭐 누가 물어볼 때 금거북이 같은 거 있으면 딱 넣기 좋은 사이즈라고 하셨는데 그런 건 제가 없어가지고.
금거, 금거
주연 배우님 있으시잖아요.
어, 어떤 거?
금거북이.
아, 저 없습니다.
그래요? 뭐 돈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말도 안.
요거 파우치 얘기 다 하셨어요?
아니, 잠깐만요.
넘길까요?
아니, 이렇게 그냥 넘어갑니까?
뭐, 뭐 마무리 질 게 뭐 있어요?
네, 넘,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 입을 제가 봉해놨기 때문에 질문을 받을 수도 없고 지금 박수로만 표현을 하시기 때문에 금거 집에 이제 몇 개 있거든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거 그래서 아까 파우치 세 개 받으셨으니까 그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음. 넘어갑니다. 뭐야 이거. <laughs> 죄송해요. 대본이 네, 여러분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시간입니다. 오, 너무 아쉽다 진짜.
어.
예, 진짜 아쉬워요. 입이 이제 막 발등이 걸렸는데.
음.
음. 근데 또 바로 뒤에 이렇게 써있네요. 아쉬움이 남아야 또 더 <laughs> 기대한, 기대가 되는 법이라고 하죠. 자, 이번 무대 인사 이후로도 어, 정말 이런, 음, 위메프데이 이벤트 같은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많이 소문 내 주시길 바라고요. 어, 두 분 마지막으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네, 뭐 아까도 잠깐 말했는데요. 어, 되게 힘든 시기잖아요. 자꾸 힘든 시기라고 하는 제 자신도 싫은데, 어, 정말 이렇게 객석 저희 어쩌면 해피엔딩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빨리, 어, 이 힘든 시기가 지나가서 정말 마스크 벗고 정말 다 전체 얼굴을 서로 보인 채 그렇게 인사하면서 공연 올리고 서로 객석에서 만나고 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 어쩌면 해피엔딩 아직도 많이 남았거든요. 음, 계속해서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따뜻한 것들, 또 그 안에서 많은 것들 느끼시고 가지고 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연을 하면서 출연하고 있는 배우지만, 어, 너무 많은 위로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보시는 분들께도 이런 따뜻함이 이렇게 잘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공연을 하고 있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다들 감사하고요. 어, 다들 건강 꼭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이런 위맵데이라는 어, 이벤트를 통해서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이렇게 조그마한 파우치 이런 선물도, 어, 되게 사소한 거지만 또 좋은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고, 어, 또 이렇게 힘든 시기지만 계속 공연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우리 모두 힘내요. 힘내고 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한 마음 우리끼리도 늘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 말씀을 직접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해피엔딩.
감사해요. 행복하세요.
네.